문 닫아! 놓고 나가고 깜짝 놀랐잖아!
죄송합니다. 뭐지? 회사를 잘린 게 이렇게나 충격적이었나?
어, 이제 됐어. 아, 아까 메이크업 중이어서. 아무리 우리 사이여도 서로서로 지킬 수 있는 건 지키는 게 좋잖아. 안 그래?
누구세요?
반가워! 난 미래의 너야. 뭐 미래에는 엄청난 기술 조약에 있어서 뭐 타임머신 만드는 거야? 뭐 일도 아니지. 아, 근데 엄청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온도야. 영하 39도. 아, 이걸 맞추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거든. 그래서 여기 냉동 창고에 오게 된 거야. 아! 잠깐만, 잠깐만. 온도 올라간다. 문 닫아!
네.
아, 드디어 내가 미쳤구나. 아, 정신 차리자. 아. 지금까지 몸에 맞지도 않던 일이라 고생 많았어.